지금 여기가 어딘지 저도 아직은 잘 모르겠네요. 일단은 이렇게 들어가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 아름다운 계곡이 있는 그 포천의 백운계곡 쪽으로 가다 보면 그 이동갈비들이 많이 모여 있는 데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거기 가기 전에 보면 이렇게 그 다리 아래쪽으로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차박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충분하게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완벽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일단 여기 경치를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다리 밑으로 이렇게 쭉 보면 되어 있고, 굉장히 물론 뭐 담배꽁초들이 조금 있긴 한데 그래도 깨끗한 편입니다. 요렇게 이제 넓게 차를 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보면 이 아래쪽으로 저쪽으로도 쭉 저렇게 돼 있고, 제 차가 이제 저 사이에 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내려가는 길이 이렇게 중간중간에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려가서 이제 그 낚시를 <laughs> 할 수 있는데, 저 건너편에도 뭐가 있네요. 저게 무슨 공원 같은데 일단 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진입할 수 있는 길이 있고요. 수풀이 굉장히 큰가 봐요. 그리고 물은 아우, 저기 치어들이 그냥 엄청 많네요. 물이 이렇게 깨끗합니다. 이제 여기는 이제 발을 젖힐 수밖에 없는 거죠. 어우, 시원해. 엄청 시원하네요. 이렇게 물을 헤치고 나가면 괜찮은, 물살이 약간 세긴 한데 소리가 벌써 들리니까 어우, 물살이 좀 있네요. 이거 뭐냐? 근데 그거 같은데, 접시, 아니 이거네. 아, 저쪽을 한번, 저 위쪽도 괜찮은 것 같고, 어우, 생각보다 물이 그렇게 이게 낮은 데는 낮고, 높은 데는, 깊은 데는 약간 좀 깊네요. 물은 진짜 깨끗해요. 와, 그 뭐랄까, 홍천강하고 비교하면 홍천강이나 내린천 그 물보다 더 깨끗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녹조나 뭐 저거 뭐죠, 그거 이끼가 그렇게 많이 껴있진 않네요. 어우, 좋은데요? 뭐 꺽지가 잡힐란가는 모르겠지만, 근데 제가 보기에는 잡힐 것 같아요. 여기는 저도 처음 오는 곳이라서 되게 궁금하고 기대가 됩니다. 뭐가 시커먼 게 왔다 갔다 하는데 <laughs> 일단 그 전에 좀 구경을 좀 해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가? 이제 전체적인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다리 뭐 이렇게 있고, 저기에 보시면 제가 이제 주차해 놓은 데 다리를 따라서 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시 들어가서 보자고요. 대신에 여기는, 아이고, 그거는 참고하셔야 돼요. 제가 볼 때는 화장실은 안 보여요. 화장실은 안 보이니까 뭐 휴대용 변기를 가져오시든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당일치기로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아주 그냥 물이 여기서 봐도 정말 좋습니다. 저쪽으로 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일단은 위쪽에서 한번 해보자고요. 모자를 가져오긴 가져왔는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거를 잠깐만. 아우, 저기 되게 깊은가 보다. 저 조사님은 저기서 저기 허벅지까지 허리까지 다 내려가는 것 같은데. 자, 꺽지 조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있는지. 예, 여기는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는 없는 것 같고. 자, 이런 쪽에 있을 수가 있죠. 이런 쪽에 없는 것 같고. 일단 돌무대기 있는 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여기는 진짜 이끼가 없네. 이끼가. 아, 돌이 그리고 안 미끄러워요. 아, 요 쓰레기 또 있네. 제가 이따 갈 때 주워 가겠습니다. 쓰레기는 조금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한쪽으로 주워놨고, 갈 때, 철수할 때 5분 청소 운동을 제가 지금 하고 있으니까, 철수할 때 저런 쓰레기들 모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이쁘네요. 물색도 참 좋고, 와서 차박하기도 좋고, 낚시하기도 좋고, 또는 거시기 하기도 좋고. <laughs> 거시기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뭐 어린애들 가족 단위로 놀러 와서 수영하고 또랑치고 수영하고 놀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 모래 언덕도 있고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차박지를 탐사를 왔으니까 좀 포천에서 그래도 가볼 만한 곳? 그곳을 오늘 하나 찾아서 이렇게 이제 철수를 합니다. 사실 오늘은 저 광덕계곡, 백운계곡이죠. 백운계곡. 거기를 넘어서 가려고 했어요. 네, 지금 일정이 좀 바뀌었습니다. 거기는 이번 주나 아니면 다음 주쯤에 탐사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광덕계곡 쪽은 화천이죠, 화천. 화천 쪽은 사실 소개를 많이 안 했어요. 그런 것도 있고, 또 화천 쪽에 한번 겨울이 오기 전에 한번 가보고도 싶고, 그래서 화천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가 될지 다음 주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쪽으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와, 다 치어들 진짜 많다. 와, 시커먼 애기. 큰 고기는 다 어디 간 거야? 이렇게 이제 가다 보면 이렇게 모래 언덕이 이렇게 생성이 돼 있습니다. 생성이 돼 있어서 애들 놀기에도 좋고 텐트 치기에도 좋고 그러네요. 아이고, 뭐야. 이거 뭐요? 텐트를 버리고 간 게요? 아이고, 이건 내가 감당을 못하겠다. 다음에 올 때 가져가든지 해야 되겠다. 와, 지금은 내가 진짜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이런 거 주워 가야지. 자, 이런 거 주워 가야지. 놀러 와가지고 왜 이렇게 쓰레기를 버리고 가는 거야? 쌍놈의 새끼들. <laughs> 응. 이런 거 담배값, 응? 큰일이요. 이거 물병. 아이고 참 진짜 미쳐버리겠다. 아, 여기 하나 더 있었는데 어디 갔냐? 안 보이네. 분명히 내가 놔둔 것 같은데. 자, 예, 쓰레기를 담아서 설출하겠습니다. 어쨌든 뭐 여기까지 와서 재밌게 놀았습니다. 자라가 살만한데 이런 데는. 뭐요 이게? 찌요 뭐요? 모르겠다. 자, 여기 이제 쓰레기 주워 가야지. 이게 낚시를 하러 다니는 건지 쓰레기를 주우러 다니는 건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그래도 어찌됐든 저로 인해서 조금이라도 깨끗해진다면 뭐 나쁠 건 없습니다. 저 위에도 조금 있더라고요. 차 댄 데 쪽에, 차 댄 쪽에 조금 있더라고요. 그것도 제가 가져갈 수 있으면, 안녕하세요. 가져갈 수 있으면 가져가는 방향으로 할게요. 아, 다 했다. 아, 덥네. 아, 씨부레. 아. 쓰레기를 차 트렁크에 실었더니 소주병이 엄청 많거든요. 그랬더니 그냥 소주병 소리가 들리네. <laughs> 자, 퇴근.
화동로, 호국로를 이용하는 경로입니다.
자, 어디로 돌아가라는 거지? 일로 돌아가는 건가? 일로 돌아가라는 건가? 헷갈려. 이렇게 돌아가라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맞습니다. 일로 돌아가라는 거 맞네요. 자, 재밌게 놀다 갑니다.